아, 나 B.
너 B?
응.
난 E.
진짜?
어.
너도 누군가의 남사친이잖아.
그치. 근데 나도 그렇지만 내가 내 여사친이 연애를 하고 있다 그러면 안 만나. 보게 돼도 같이 봐.
아, 둘이 보지 않는다고.
둘이 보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남사친을 남사친으로만 보진 않는데 절대로.
근데 남자 사람 친구를 붙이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야. 그냥 친구야.
그치. 그냥 친구지.
그러니까 나한테 너랑 동일해야 돼.
근데 남자 사람 친구, 여자 사람 친구인데 친구가 예뻐. 아니면 잘생겼어. 그러면 친구로 나
본능적으로 딱 만났을 때 나 얘는 좀 안 봤으면 좋겠는데.
친구. 그런 거 있을 수 있어.
있어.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뭔가는 있다는 거거든. 근데 봤는데 거의 가족탕이야 지금 그냥. 봤더니. 이러면 괜한 관계를 막을 수도 있다는 거야. 나
첫사랑이 왜?
첫사랑이 왜?
진짜 첫사랑은 평생 사랑하게 돼.
첫사랑이 여기 계속 가슴 한켠에 그냥 쭉.
그리고 지네끼리는 막 3년에 한 번 연락하는지 5년에 한 번 연락하는지 그 코어 있지. 그 인사이드 아웃의 코어 메모리는 평생 가.
기범이는?
정말 좋았던 그런 사람이 있다. 근데 나중에
너무 디테일하지 않아?
굉장히 디테일한데.
5년 누구를 만나도 결혼을 해도 이거는 계속 빛나. 사라지지 않아.
기범이가?
아니. <laughs>
<laughs>
그래, 나라고 하자. 다시 만나지 않을 거고 다시 사귀지 않을 거지만 난 죽기 직전까지 그 사람을 사랑할 것 같아. 어쨌거나 그게 무조건 찬란한 기억으로 남아있단 말이지.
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B로 바꿀래.
야, 이씨.
아, 너 왜 다 따라다니면 어떡해. 우리 기범이 이겨야 된다니까?
<laughs> 너네 진짜 힘 합치기로 했잖아.
아, 그러네요, 누나. 아, 그러네.
이거에 진짜 그렇지.
그게 근데 위험하다는 거지. 위험해.
위험한 인물이지.
첫사랑이 몇 살이었어? 그래서 그때 그 코어가?
내 얘기 아니라니까.
몇 살? 나는 가장 위험한 인물이 저는 딱 처음 봤을 땐 새로운 여자였어요. 내가 파악할 수 없고 알 수 없고 어떤 정보도 없고
아, 위험하다. 정보력이 없었던
누나
아무 정보가 없어.
여자가 나타난 거야.
맞는 것 같아요. 나 뒤로 갈래.
<laughs> 그러니까 다 정보가
야, 뭐야.
그래.
있는데 새로운 여자는 어떤 정보도 없어.
그러네.
새로운 여자 안 돼요.
근데 B는
이거는 기범이의 좋은 추억이 있나 봐요. 계속.
B에 집착하는 거 보니까.
그치, 그치. <laughs>
B! B!
저건 B, 저건 B, B, B.
B! B! 같이 찍은 발견된 여자 사진, 남자 사진인데 B라고? 코어가 가장 강력한 기억인데.
이 질문은 절대 B예요.
저는 약간 사진 발견된 위험한 인물, 지금 봐도 새로운 여자야. 새로운 여자가 거기에 왜 있어? 이거 DM으로 준 거야?
어, 그러네?
응. 새로운 여자 사진을 거기 주고받은 거잖아.
새로운 여자는 그런 걸 수도 있잖아. 인스타 보다 캡처해서 이 사람 네 이상형 아니냐? 이렇게 보내줄 수도 있는 거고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말은 하겠지. 근데 아닐걸?
<laughs> 이거 봐, 이거는 아니라고 믿고 싶은 거야, 누나.
나는 저 사진첩에서 발견된 사진이라고 한다면 새로운 여자보다는 첫사랑이 더 나한테 임팩트가 너무 세게 올 것 같아.
근데 보통 우리 나이 때 이제 첫사랑이라고 하면 거의 20대 초반이잖아. 10대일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나는 연결이 안 될 거라고 뭔가. 그래서 사진이 있어도 그냥 이 친구의 좋은 그냥 추억인가 보다. 근데 사진은 오히려 인정해줄 것 같아.
아, 오히려 인정해줄 수 있다.
이게 오히려 첫사랑보다 나 조금 더 기분 나쁘지. 전 여친. 아직도 못 잊었어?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철저하게 지우는 사람이 많지 않아.
맞아. 가끔 어딘가에 이렇게 있다가 이거 뭐야 그러면 진짜 몰랐어.
살다 보면 그게 어디 있을 수도 있더라고. 근데 짝사랑했던 남자 사진을 왜 갖고 있지? 사귄 거는 미처 못 지웠을 수도 있고, 근데 여기는 안 닿았잖아, 마음이 서로. 근데 그 사람 사진을 왜 갖고 있는 거지?
그래서 미련이 있는 건가?
나 이건 짝사랑할래.
좀 깨림직하다. 근데
전 첫사랑 사진첩에.
응.
새로운 여자 위험한데. 새로운 여자! 이거 나한테 헤어지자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난 이거 전 여친한테 저렇게 뭔가 쿨한 듯 유쾌한 듯하게 답장을 할 수 있고 그거에 아무 서로의 어떤 이 문제가 없다? 아직도 전 여친이라는 이름하에 ing 중인 거야.
너무 친한 거 아닐까? 오히려?
너무 친해질 수가 없죠.
전 여친?
그렇게 마음도 주고 몸도 나누고 그랬는데 친하게 지내? 근데 심지어 댓글에 너무 귀여워서 기절한대? 뭘 보고 귀엽다고 하는 거지?
나는 이 너무 귀여워서 기절을 새로운 여자한테 남발을 하고 다닌다? 그게 더 남자친구로서도 솔직히 창피하고
그건 좀 싫다.
좀 창피해.
네.
그래서
나만 이 감수성이 조금 있는 건가?
또 첫사랑이야, 코어?
아니? 이 말투가 너무 로맨틱하지 않지 않아?
그니까 장난 같으니까 전 여친한테 만나다가 헤어진 여자한테 장난처럼 글을 쓰는 거는 이것들이 이미 만났다가 헤어졌다 전 사람이다라는 명목하에 ing를 몰래 어딘가에서 육체적 바람이든 정신적 바람이든 피고 있을 수도 있다란 얘기야. 아닌가? 나 왜 자꾸 그렇게 느껴지지? 넌 그럼 어딘데?
짝사랑. 되게 무미건조한 댓글이야 이거. 너무 귀여워서 기절 뒤에 키역키역 안 붙이지.
너무 귀여워서 기절까지 괜찮은데 크크라는 건 나만 알고 있는 뭔가가 있지 귀여움에 이걸 수도 있다라는 거지.
아니라.
니들은 모르는 내 전 여친이 너무 귀여워서 기절할 만한 뭐가 있지 난 알지 이거 아니야?
아, 오히려 과시하는 거라고?
과시하는 거지. 난 알아. 너의 진정한 귀여움.
그래 나는 이게 만약에 누나 남친 전 여친한테 이걸 너무 귀여워서 기절 크크 이렇게 남기잖아. 오히려 그 여자는 뭐야 미친놈 이렇게 하고 넘길 수도 있어.
난 그렇게 넘길 것 같아.
어, 그렇잖아.
응.
여기 가장 위험한 인물은 내 현 애인. 이거 왜 써 이런 거를. 이거 가장 위험한 인물은 내 지금 만나고 있는 현 애인이네.
맞아, 맞아.
그리고 새로운 여자 새로운 남자한테 <laughs> 너무 귀여워서 기절이라고.
귀여워서 기절. 최악이야 진짜.
아니야, 저건 전 여친, 전 남친과의 어떤 암호 같은 거야.
이렇게. <laughs>
여러분의 직업적 특성을 고려한 아이돌의 밤을 준비했습니다.
아이.
가벼운 질문들로 준비했으니 편하게 의견 나눠주세요.
네.
깊게 공부하신 거 맞아요? 우리는 특히 스토리라인이 깊어. 약간 나 좀 후반부에 빛을 봐가지고. <laughs>
난 여러모로 준비돼 있어요. 나 여러모로 준비돼 있어.
맞아!
나도
내가
나도야!
후반.
잘 된 게 몇 년 뒤인 줄 알아요?
<laughs> 그래.
BTOB를 제외하고 13년 만에 잘 됐나 내가?
아, 나도야. 나도 딱 그 정도야.
어.
서사를 들려줘야 된다면 준비돼 있지.
<laughs>
그럼.
와. 잠깐, 잠깐.
나는 통편집.
나도 통편집. 내가 악마로 나가도 돼. 나가기만 하래. <laughs> 나 아직도 목마른가 봐.
그러니까 내가
<laughs> 아, 나, 어.
근데 같은 생각이에요. 내가 거기 그 방송에 내가 나가서 촬영을 했다라는 그 흔적이 있는 게 나아.
<laughs> 아직도 목마른가 봐.
통편집보다.
솔직히 나는 20대 때는 악마의 편집이 싫었어.
나 이제, 나도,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저 말에 리액션을 한 게 아닌데 저게 왜 썰려서 저기에 리액션이 들어가 있지? 그래서 저렇게 나가느니 난 말 안 하겠다. 이런 마음을 좀 먹었던 것도 없지 않아 있어.
아, 완전 공감.
20대 때는. 근데 30대가 되니까 너네가 나를 악마로 만들어. 그러고 싶으면. 그리고 그럴 수 있다면. 근데 정도는 내가 지킬 수 있으니까 이제는 그게 엄청 무섭지는 않은가 봐.
그치.
그러니까 난 통편집이 더 싫어. 결론.
맞아.
나도 너무 싫어. 차라리 악마의 편집돼서 바이럴 돌릴래 그걸로.
그 통편집은 <laughs> 더 대박은 뭔지 알아?
악마 이창섭.
이창섭 인성 실화냐?
어. <laughs>
<laughs> 700개 달리고 배댓에서 지네끼리 계속 싸운다? 그럼 진짜 핫한 거야.
맞아 맞아 그거예요.
그럼
진짜
괜히 노이즈
엄청 핫한 거야.
통편집은
마케팅이라는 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눈물 날 일이 없네.
눈물은 다 안 날 것 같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현저히 자기가 살고자 함도 있어.
내가 얘한테 마이크를 대줌으로써 나는 이 친구를 섬세하게 보고 있는 사람이겠다 이런 거지.
그런 생각을 왜 우리는 안 할 거라고 생각해. 와, 같이 넘어져 주면 진짜 드라마 퀸이다. 내가 넘어진 모먼트마저 뺏어가.
<laughs> 진짜다.
무슨 말인지 알지?
내가
대박이다.
네가 넘어졌는데 아!
넘어졌는데
네가 넘어지는 거야, 내가. 내가 넘어지는 순간마저도 뺏어가네?
대박이다.
<laughs> 완전 드라마 퀸이지.
대박이야.
미친 거 아니야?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진짜 잡아 끌어주는 멤버는 진짜 얼마나 복장이 터지는 줄 알아요?
으유, 일로 와. 이런 마음이야.
저거는 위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막 이게 올라와가지고 여기라고 이거.
리프트가 케이크로 올라가는데 한 명만 밑에 있어.
여기라고 몇 번을 말해.
나 발라드를 부르고 있는데 내 시선 계속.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왜냐면 이거는 되게 중요해요, 생각보다. 리프트 하나 잘못 올라가서 얘 떨어져서 발이라도 다치면 정말 그 감독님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약속이 되게 중요한데 까먹는 걸 탓할 수는 없어. 그러니까 내가 알려주는 겨. 응, 응. 이거 해. <laughs> 이렇게 해서.
맞아, 이렇게 딱 이렇게.
왜냐면 이게 다 약속이야. DVD 녹화까지 있는데.
그치.
이거는 D도 C랑 비슷한 맥락이야, 내가 봤을 땐.
맞아.
조롱처럼 보일 것 같아. 뭐뭐뭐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 모든 제작진들이 본인들 시선에서 아름답게 본 컨텐츠의 시각으로만 대답한 거야.
얘야.
막 이런 거 본 거야. 여기는 쇼츠에서 효연 넘어졌는데 민망할까 봐 수영이도 같이 넘어져줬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아름다운 거 본 거야.
그럴 일 없어요.
야, C는 사안이 진짜 심각하다.
저거
멤버가 넘어졌는데 따라 넘어져? 그러니까 꽈당 미료를 했는데 꽈당 제아를 한 거야. 저 순간은 나도 놓칠 수 없다 이렇게. <laughs> 네가 왜 연말 시상식에서 내가 빛나야지. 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진짜 그 의도로밖에 안 보여.
그 의도밖에 안 보이지. 아, 말도 안 돼 그거는.
아. 어? 속자는 뭐야?
이거
알지, 알지. 아, 싫을 것 같은데 저것도.
난 그래서 밥도 안 먹어 노래 부르기 전에. 꼭 뭐 집어넣고 노래하면 노래를 부른 동안 우리가 압력이 차잖아. 그럼 여기에 스물스물 이게 차는 게 느껴져 이렇게.
이렇게 그럴 때 있지.
맞아.
이렇게 고개 들면서 이렇게 쓱 빼내고 다시.
<laughs>
속트림 이렇게 하시잖아.
근데 소리가 났어.
<laughs> 이거라서?
<laughs> 나나나 이렇게 묵 이렇게 너무너무 멋져 이렇게 막
아니
<laughs>
나도
계속
난 그냥 마이크를 놓을 거야 그때. <laughs>
내가 노래 부르다가 저 트름이 나오면 너무 수치스러울 것 같아.
그 너를 하나 이렇게 한 거야.
우리 이제 아마 난 그렇게 못할 것 같아. 너를 그리워 하루 이렇게 될 것 같은 거지.
<laughs>
아, 짤로 얼마나 돌아다니겠네.
왜냐면 이건 진짜 못 참는 거거든. 못 참는 영역이야.
그래서
음이탈? 오히려 우리 세대 때는 음이탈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날 수도 있다고 생각해. 왜냐면 저게 노래 실력과 상관 있는 게 아니에요. 날 수 있는 거야.
컨디션 안 좋으면 나아요.
노래를 못해서 음이탈이 나는 게 아니야. 어깨뽕 오픈? 얼마든지 오픈하라 그래.
괜찮아.
상관없어. 깔창 공개? <laughs> 얼마든지 하라 그래. 헤어피스 이탈? 그럴 수 있어.
괜찮아.
내가 뜯는 경우도 많아요, 요새는.
맞아, 그렇게 부끄러운 게 아닌 것 같아. 바지가랑이 폭파하면 어떡해? 창피해?
아니, 왜냐면 손 쓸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바닥 이게 느껴지거든, 바로.
응.
근데 그게 나만 느껴지고 티가 안 날 때가 있어. 근데 나는 그 3분이 3시간 같아.
그치.
아 너무 고통스럽지.
그럼 어떻게 확인해?
확인을 못 하는 거지. 그러니까 미치는 거야. 내가 이렇게 볼 수는 없잖아. <laughs> 무대하다가 그리고 평평한 면과 수직으로 닿아 있는 거기가 제일 잘 터져. 그러니까 내가 보려면 요가를 해야 돼.
맞아, 이래야 돼.
<laughs> 뭔지 알지? 그러니까 동작 중에 볼 수도 없어. 자기가 무슨 색 팬티 입었는지 그날 아는 사람 별로 없거든, 남자들은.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불안한 거야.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민혁이 형이 옛날에 저 빨간 팬티 입었다가 가랭이 찢어졌는데 빨간색이 쫙 하고 나타나가지고.
그래 이렇게
근데 그날은 또 민혁이 형이 그 터진 날 야외였고 낮이었고 조명 다 쏘고 있었고 센터에서 댄브하고 있는데 그것도 쩍벌하는 댄브였는데 따라둥 땅땅 딱 했는데 갑자기 진짜 빨간색이 진짜로 빨간 색깔이 이렇게 서프라이즈.
<laughs> 서프라이즈!
마이클 잭슨 그런.
그거를 어느 정도 감안하면서 속옷을 다 검정색으로 바꿨어요.
어.
진짜로.
아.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나 저기 진짜 기분 나빠.
와, 나 저거 진짜 너무 속상한데?
싸우자고 하는 건가? 저건 기분 나빠요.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이거. 나도 너랑 사진 찍고 싶지 않아.
나 옛날에 이 작가의 룸 갔는데 옆방에서 내 욕하는 거 들은 적 있어.
우와 씨.
넌 거 모르고?
모르고. 한 20, 30대 여자분 한 네다섯 분 계셨던 것 같아.
여자들이?
응. 난 여기서 이제 친구랑 진짜 자그마하게 얘기하면서 술 한잔 하고 있었고 옆에서 뭔 얘기가 나왔냐면 이제
무슨 얘기를 해?
잠깐 타임. 20대 친구들 혹시나 이거 보고 있으면 뜨끔하길 바래.
이태원 천상이었어.
뜨끔하길 바래.
<laughs> 나 아직도 기억나. 이태원 천상 3번 방.
잊을 수 없지.
<laughs> 잊을 수 없지. 그랬는데 처음에 막 자기들끼리 무슨 얘기를 막 재밌는 누구 생일 파티였던 것 같아. 내가 무슨 얘기를 막 하고 있다가 이제 공중파 예능 이 줄줄이 사탕 얘기가 이제 시작이 된겨. 그러다가 나 혼자 얘기가 나왔어. 모 걸이 내가 좋다고 호감이라고 했는데 그거를 대단하게 받아치는 상대방 걸이 나타난 거야. <laughs> 자기들끼리 있는데. 근데 이게 술을 먹으면서 격해지니까 이 사람은 나에 대한 더한 칭찬을 하고 이 사람은 나에 대한 더한 단점을 <laughs> 옆에서 막 토론하는데 난 친구랑 둘이니까 막 숨죽이고 들을까 봐 그래서 계속 듣는데 아무리 들어도 난 걔가 말하는 게 너무 싸가지가 없는 것 같다고 막 이런 얘기를 진짜 이거 종이 한 장 옆에 대고 하는데 당연히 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할 수 있는 얘기들이 이 정도의 수준이구나를 너무 적나라하게 들은 거야.
와, 아찔한데?
근데 그게 옆에서 들으니까 쉽지 않더라고.
쉽지 않지.
난 한 번도 아직 못 그래봤어요.
근데 거기서 살짝 문 열지. 그럼 너 완전 좋아할 것 같은데.
내가 그걸 할까 말까 진짜 내가 그걸 할까 말까 왜냐면 나 가지고 싸운 게 한 40분이 돼. 내가 그 옆에서 들은 게.
<laughs> 그러니까 뾰로롱 나 여기 있는데. <laughs>
나 욕하네 누구.
나중에 원초적인 얘기 다 나와. 못생겼네 막 별로네 막 이런 얘기. 별 얘기 다 해. <laughs> 나 지금 나 이거 종이 한 장으로 듣고 있는데.
와, 이거 꼭 그 친구들 지인들이라도 보면 전해줬으면 좋겠다.
나 이태원 천상 있을 때 기억나.
아무튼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라는 말이 더 듣기 싫어요.
근데 나 들어본 적 있어 최근에.
너는 왜 이렇게
나는 평소에 스케줄 할 때 경호를 안 들고 다녀. 해외 투어나 콘서트 갈 때나 이럴 때만 공항부터 경호를 붙여서 공연장 해외까지 넘어가지. 사실은 공항에서도 없어도 되긴 해요 이제는. 현장에서 현장 경호만 붙여주면 돼. 근데 내가 경호를 막 두 명씩 데리고 가니까 야, 저 정도 아니지 않아?
그 정도는
이러는 거야 누가. <laughs> 야, 내가 지금
아, 근데 나 그거 완전 이해된다.
뭔지 알지?
이해돼.
나도 알아.
나도 알아.
내가 지금 데모 현장에 뛰어들겠다고 경호를 붙이고 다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될지. 왜냐면 이게 지금 사업이 공연을 하냐 마냐로 몇 억이 왔다 갔다 하고 내 몸을 지켜주는 사람 적어도 두 명 정도는 괜찮잖아 나도.
많이 쌓였네. 이게 많이 쌓였어, 많이 쌓였어.
야, 저 정도는 아니지 않아? 이러는데 내가 그걸 너무 웃겨가지고 마음속으로 나도 알아 이러는 거야.
아, 너가 그래. 아, 근데 완전 공감해. 저 말레이시아에서 경호분들이 한 8명 나왔는데 팬분들이 8명 나온 거예요. <laughs> 몰랐는지 3명 몰랐는지 팬분들이 8명. 근데 거기서 내가 얘기했어. 아, 좀 옆에 흩어져 주세요. 내가 아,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아, 막 민망해가지고.
내가 놀토 올 때마다 경호 두 명씩 데리고 다닌다고 생각해.
그러면 또 한마디 시작하면 저 정도 아니지 않아? <laughs>
<laughs>